어떻게 됐어, 자기야?
아들이야, 딸이야?
여보, 왜 이제서야 와?
아이고, 사돈 아들이에요, 아들.
뭐야, 아들? 왜 진작 말 안 했어?
이상한 반응의 남편, 도대체 무슨 일일까?
아들이 어때서? 아들 낳고 싶어도 못 낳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?
아들이면 키울 수 없어. 당장 입양 보내.
정신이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자식인데 왜 입양을 보내?
내가 친아빠인데 그건 내가 결정해. 입양 보내버리게 어서 일이네.
얘가 왜 이래?
아직은 뭐 하는 거야?
박서방 지금 뭔 소리야?
아빠, 우리 아들 입양 보낸다고 난리야.
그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야? 사돈어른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?
민구가 정신 차려, 네 친아들이야.
내 친아들이어도 키울 수 없어. 왜냐하면 아들이거든.
아들을 거부하는 남편, 도대체 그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?
박서방, 지금 한 말 대체 뭔 뜻이야?
그래, 자기야, 왜 그래?
왜 그러냐고. 우리 부모님이 병드셨을 때 나는 아들이라 도움도 못 돼. 이런 아들 낳아서 뭘 해.
3개월 전 남편의 누나가 집으로 찾아오게 되는데
옳게.
언니, 왜 오셨어요? 무슨 일 있나요?
동생아, 엄마가 넘어지셔서 허리 수술을 해야 해. 1,000만 원이 필요하다는데 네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?
누나 걱정 마. 병원비는 내가 낼게.
돈, 우리한테 무슨 돈이 있는데?
내가 한 달에 600만 원 넘게 벌어서 30만 원 빼고 당신한테 다 보내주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?
내가 없다고 하면 없는 거지.
다른 데 쓰는 것도 아니고 어머니 수술해야 한다는 소리 못 들었어?
조용히 좀 해. 우리 애기 놀래잖아. 당신만 어머님 자식이야? 그 돈 내면 이혼이야, 우리.
아니야, 됐어. 내가 다른 방법 알아볼게. 싸우지 마. 나 먼저 간다.
저희 부모님이 절 힘들게 키워주셨는데 정작 우리 부모님이 도움 필요하실 때 전 한 푼도 도와드리지 못했어요. 왜냐고요? 아들이라서요.
박서방이 한 말이 정말이야.
아빠.
박서방은 우리한테 아들보다 더 잘해주는데 넌 어쩜 그럴 수가 있냐? 사돈어른, 제가 딸을 잘못 가르쳤습니다.
거봐요. 아들보다 딸을 낳으면 부모한테 더 도움되잖아요. 당신 얼마 전 일 기억나지?
자기야, 아버지랑 동생 왔어?
아버님, 처남도 왔네. 남자들끼리 한잔 할까요?
좋지.
아, 맞다, 아빠. 현석이 여자친구 생겼다던데 만나봤어?
다른 건 몰라도 차는 사야 결혼해준다더라.
처남이 지금 일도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2년 정도는 일을 하고 돈을 모으는 게 어떨까요?
자기야, 2년씩이나 기다리라고 하면 헤어질지도 몰라. 내가 차 한 대 뽑아줄게. 걱정 마.
고마워 누나.
우리 집에 그런 돈이 어디 있어?
우리 집에는 없어도 은행은 있잖아. 자, 이 카드 가지고 할부로 사.
역시 딸과 사위가 효자구나.
고마워 누나. 고마워 매형.
그렇게 큰 돈을 나한테 묻지도 않고 처남한테 다 줬어. 당신은 어머니 병원비보다 차 사주는 게 더 중요한 거야?
병원비는 쓰면 사라지는데 차는 사면 남잖아. 남는 게 더 낫지.
아이고, 네가 내 얼굴에 먹칠을 하는구나.
어머니, 제가 그래서 아들은 절대 안 낳겠다고 다짐했어요.
박서방, 모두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 못 가르쳤어.
그래 사위, 미안하네. 너는 내가 어떻게 가르쳤길래 그런 생각을 하니?
엄마 미안.
나한테 미안해하지 말고 박서방이랑 시부모님들께 죄송하다 해야지.
자기야, 아버지 어머니 죄송해요.
많은 거 바라지는 않아. 내가 자기 식구들한테 어떻게 했는지 잘 생각해보고 그 절반이라도 베풀어주면 그거면 되는 거야.
내가 생각이 짧았어. 미안해. 앞으로는 내가 더 잘할게.
며느리의 마음이 변치 않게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